자, 안녕하세요. Hi, how are you? 자, 여기는 이제 베트남 호치민의 푸미흥 한인촌이라고 그러죠. 어, 지금 시간 일곱 시 십 분, 저녁 일곱 시 십 분. 이렇게 볼 것도 없죠. 다 문을 닫았죠. 밤 뭐 열한 시, 열두 시가 아니라 지금 시간 일곱 시입니다. 일곱 시. 그렇다고 여기 뭐 칠군 푸미흥 한인타운이 다 닫은 건 아니에요. 솔직히 전체적으로 요 봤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문 연 것 같아요. 오십 퍼센트. 어, 이거는 맞아요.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문 연 건 맞고, 자, 일일이 솔직히 다 셌어요. 셌는데 이 골목이 이렇게 썰렁하고 문을 다 닫았지만 좀 큰 골목 그런 데는 뭐 다 열려있어요. 사람도 많, 뭐 손님도 많고요. 하다못해 손님 많은 데는 만석에 만석. 근데 희한하게 그 만석인 데는 단가 센데, 뭐 아무튼 최고급. 그 희한하죠. 음, 저렴한 데가 다 차는 게 아니라 점심시간에 가면 일 인분에 뭐 삼십오만 동, 사십만 동 하는 데는 다 찼어요. 오히려 자리가 없어요. 희한하죠. 그래서 또 여러분들 많이 사랑했던 드림이발관 열심히 계속 하시네요. 네. 드림이발관 골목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이제 더 썰렁해 보일 수도 있어요. 여기 뭐. 자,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있고요. 미니스탑 있고, 참 이, 이 거리가, 이 큰 대로가 음악 소리가 너무 막 빵빵하고 시끄러워서 오히려 더 참 불편했던 기억이 있는데, 지금은 오히려 너무 너무 조용하네요. 지금 시간 일곱 시 십 분, 이십 분 돼갑니다. 네. 썰렁하죠. 코로나라는 게 정말 참 상상할 수 없는, 더 이상 예, 이제 말하기도 진짜 싫으네요. <laughs> 코로나라는 얘기는. 예.
음, 오아시스. 자, 뭐 솔직히 있는 그대로입니다. 여기 이 골목 같은 경우는 뭐 팔십 퍼센트가 문을 닫았죠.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가 뭐, 뭐, 셀 것도 없잖아요. 예, 다 꺼맞잖아요. 예. 이렇게 이 시간에 걸어다니는 저도 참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. 뭐, 내 장사 가게를 가도 뭐 손님도 없고, 음, 언제 또 기약도 없는 일이고, 서로들 다들 예, 편치가 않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딱 느낌 나오시죠? 예. 음. 아, 이상 호치민 푸미흥 거리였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